얘들아, 나 부끄러워서 못했어.
아야, 다시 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말도 해야지.
야, 화음 맞추라고.
아, 그래?
야, 그래도 여기 따신데.
아니?
아니?
네가 뭘 알아?
<laughs>
버거킹. 오! 어. 굉장히 옛날 브금인데? 아, 귀여워요. 가방에 달려있는 거. 귀여워요. 아, 당신, 아, 네. 아, 네. 네. 곧. 이거 짝. 어. <laughs> 헤헤. 이거 뭐 샀지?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나는 감튀 먼저. 맛있겠죠?
그니까.
아, 뜨거워. 짠. 어, 근데 토마토 들었네? 진짜 별로다.
갈릭 불고기 이런 거, 뭐 있을걸? 진짜 밴드 결성 되겠다. 네가 보컬해.
야, 원래 기타 치는 사람이 보컬하는 거임.
아, 그래? 내가, 내가 할게.
계속하셈.
<laughs>
그러면 네 노래 부를 때만 니한테 기타 시키자. 나는 건반이니까 화음만 쌀게.
그럼 우리 나비보베따오 하자.
야, <laughs> 그 노래 나비 보겠다.
이걸로 빼볼래?
오. 짠.
에 토마토가 들어가는지 몰랐거든. 근데 일하는데 사람들이 일구오에 토마토 빼주세요 이러는 거야.
근데 나 아직 델리만주 한 번도 안 먹어본 태어나서.
진짜로?
어.
안 되겠다. 야, 오늘 대리만두 먹자. 어디서?
근데 그러고 나이 먹고 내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을 때가 됐을 때는 보면은 사람들이 델리만주 하나 먹으면 존나 물린다는 거야.
오늘 먹기 싫나? 응. 음. 뭐가, 뭐가, 뭐가?
아니 이미진이 브이로그 찍는 거고 우리도 브이로그 하면은 그때 우리는 개소리만 하겠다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우린 카메라 켜면 말도 못할 때.
어. <laughs> 빼빼로 만들어서 재료 사러 왔어요.
그냥 이거 사서 바꾸면 안 돼?
아니, 여기다 머랭쿠키 하자는데?
아니 머랭은 그거 아니었음?
뭐?
그냥 과자만 한 거 사루비아 같은 거.
아니, 아, 그치.
초코 녹는다고 해.
아, 맞아, 맞아.
쿠키에다가 하면 더 맛있을 때 빼빼로 오리지널보다.
진짜?
쿠키는 너무 얇나 근데?
이걸로 프로포즈 하면 받아주나?
아니, 이, 이건 두껍잖아.
응?
어, 해, 해줄게, 봐, 해봐라.
이걸로 프로포즈 하면 받아주나?
어, 받아줄게, 해봐라.
빼빼로 두 개? 엥? 얘 우리 집에
이런 볼이 없나?
어? 엄마 이거 맛있겠다.
인정. 어, 보이지 않는데?
약과 빼빼로 만들면 뭐라 할 거임?
아, 이거지.
약, 약간 빼빼로? 아니, 나 약간 좀 좋아함. 이거 약간 좀 사고 싶어. 하나 살까? 빅사이즈 먹게?
맛없다.
야, 이거 개맛있음.
아니, 약간 빼빼로.
아, 약간 빼빼로 같은 건 안 한다. 나는 그냥 먹을 거다. 리본 하나 사면은 막 묶어서 약간 뭐, 이쁘게 묶을 수 있...
음.
얇은 거?
응, 이거 얇은 건데.
그래? 아니, 이렇게 두꺼운 것보다 얇은 게 낫나? 뭐가 더 예쁠까? 아니면? 그치. 이걸로? 처음에 했던 걸로. 정희윤, 이거 살까?
어, 조그만한 초콜릿도 만들게.
아니면 이거 살까?
이게 더 귀엽긴 한데.
이거? 귀여운 걸로 갈까? 귀여운 거 깔끔한 거. 이 차이 아님? 사실.
어, 응, 맞지. 뭔가 이 다람쥐가 이미진이랑 잘 어울림.
<laughs> 알았다. 우리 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
다 있어. 고객님들 꼭 아니.
어.
<laughs> 영수증도 안 뽑아.
놓고 왔다. 어?
영수증도 안
어. 카드 놓고 올 뻔했네.
마트 어디 있더라?
다녀오셨어요?
어, 끝나고 사오면 안 되나?
마치고 내려가서 사고 셔틀 타고 올라오는 거.
마치고? 어, 나쁘지 않긴 해. 어, 킹아, 어, 킹아, 어, 킹아, 어.
킹아.
어, 좋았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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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야, 너네 진짜 어이없다. <laughs> 너네 진짜 어이없다. 야, 내가, 야, 내가 언제 그랬어.
네. 다이소고요.
전에.
어, 이거 에이에스엠알 비유 따라하기.
야, 진짜. 아, 진짜 너네 웃긴다.
네, 가방은 나이키고요.
진짜, 진짜 어이없어. 이상한, 이상한 친구들. 얘들아, 뿌이!
그림자 뭐래, 혜윤아.
그래. <laughs> 짠. 여러분, 피씨방에 왔습니다. 그냥, 그냥 사겨라.
두 명 없나, 두 명?
몰라, 오빠들 불러봐라.
불러와봐, 아무나. 두 명 불러와봐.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나.
누가 있는, 없음.
지금 아무도 못하나?
왜? No no. 어, 아씨! 아니, 이게 뺏겨? 이게 뺏겨?
아, 다르다.
삼 타격은 조금 그렇지?
아니, 벌써 타격인데.
똑같이 화이트랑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
화이트랑 비슷하게.
조심 폰 올려니까.
말아놔도 되고,
아니, 다시 쓰면 안 돼요.
어떤 거?
어, 저거 걷어가지고.
세노.
좀 더, 더, 더 해도 돼.
아.
오, 음, 잘하신다.
어, 어. 여기 끝에 약간 공간 주고.
은경아, 냉장고 계란이랑 우유 있고 카카오 파우더, 베이킹소다, 파- 베이킹 파우더 밑에 넣어볼까?
일자로 쭉 가면 돼. 어떤 거?
오, 이메진.
오, 이메진.
갈까요?
아니, 아니, 조금만 이쪽에. 여기 딱 잡아서 살짝만 붙여서 살짝 이쪽으로 쭉 올려서. 이야, 멋진데.
아니, 첫째, 색깔을 못 잡네.
색깔 왜 이래?
아, 색깔 왜, 어머머, 우리 색감이.
왜 이렇게 다 날라가?
오늘은 남포를 가서 예정이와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아.
웃어, 웃어.
하하하하하.
<laughs> Good. 아, 진짜, 어, 야, 야, 조심해. 야, 나 유튜브 커뮤니티 열렸다?
아, 진짜로?
댓글 달아줄 거임? 오케이.
최고다.
써 드립니다.
그럼 또 내가 이빠 해줄게.
어, 써 드립니다.
<laughs>
오. 아, 저, 아, 저 싸운 게 아니라 가방에 긁혀가지고 뭐.
그럴 수 있지.
어, 말도 안 돼. 우리를 버리고 가지 마.
계란 저거.
왕!
안 돼. 귀여워. 어, 잠깐만. 올라갈 용기가 없는데? 어, 어 뭐야. Sweet girl.
헤이.
<laughs> 반응 개웃긴데? 오, 남포는 오랜만에 와보네.
그러니까. 나 작년 내 생일 이후로 처음.
진짜? 어, 누구시지? 박서준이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헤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 논란이, 논란이 있겠는걸?
누구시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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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유명하신 분이요. 누구시지?
아, 아, 누구시지?
무슨.
음, 저는 백소정이 왔습니다. 물을 딸고. 뭐 먹을래? 두 개 시켜서 나눠 먹으면 되지 않을까?
좋지.
같이 뭐, 간, 뭔 같이 먹을래? 뭐좀? 이거? 그러자. 하나. 마실 가결.
이렇게 먹겠지?
오, 어. 오, good.
최고.
짠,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나 마제소바 진짜 오랜만에 먹어.
너무 사랑스러운.
칸다소바 가고 싶다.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완전 최고.
음, 백소정. 짠. 가그린도 챙겨왔어요. 가게 앞에 있어서.
완전 센스 최고.
이거 어디서 하지?
저기 카페 가서 하면 안 돼요?
<laughs> 가자.
진짜 부산은 부바가
어, 어, 짱 무서워.
개중이용도 이렇게 완전.
<laughs> 짱 무서운데? <laughs> 여기.
그니까.
짠. 예쁘다.
음, 그러게.
안녕하세요. 와. 짱 예쁜데? 뭐 먹을래? 와플?
좋아. 이거 먹자.
와플 뭐 먹자?
후르츠맛.
홍삼 후르츠 그래. 나는 디저트들.
후르츠 와플 하나랑 바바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아메리카노가 힘들어 보이는데?
가보자고요.
가보자고요. 우리 예정이의 모습.
아니에요.
짠. 어머. 아, 맛있겠다.
미진아.
<laughs> 이런 내가 부끄러워?
약간?
어. 안 부끄럽다고 해줘야지.
약간 부끄러울지도.
안 부끄럽다고 해줘야지.
꽤나 웃겨요. 이, 이, 이 플레이팅.
먹어도 됩니다. 짠. 블루베리가 엄청 달아.
너무 맛있네. 나 이 맹, 맹, 맹고래. <laughs> 망고가. 저도 먹고 싶은데요. <laughs> 먹고 싶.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개웃겨.
아니, 망, 망고 자꾸 망고래, 멜론.
진짜.
<laughs> 야, 망고가 너무 달아. 여러분, 이거 꼭 드세요. 아, 난 진짜 이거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사람들.
응.
너무 맛있네. 앞으로 정신 팔려서 커피를 잊고 있었어.
근데 여기 커피도 괜찮아.
여기 딸기 철 되면 더 맛있겠다. 다음에 한번 더 올까? 겨울 엄청 좀 추워졌을 때.
고기 안
안 먹을 거지? 마지막 일만의 양심? <laughs> 이거 찍어, 찍고 싶은데. 짠! 아, 여러분, 제가 코트 안에 반팔 입은 바보가? 아, 그렇게 됐네요. 해바라기가 참 이쁘네. 예정이가 안 먹어요.
내가 밥 먹었다.
아니, 나 먹었어. <laughs>
야, 뒤에 있는 스투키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세.
아, 미안해. 미, 미안해. 내가 안 했는데, 근데. <laughs> 내가 안 했는데. 그러면 예정이 보인지. <laughs> 카페 갔다가 야무지게 사진도 찍고요. <laughs> 이제 기숙사 가는데, 어? 강예정 이 사람 제 버전까지 같이 가주신대요.
아닌데요?
같이 가주는, 가는, 가준다며.
가는 길까지만 갈 건데요? <laughs>
<laughs> 그렇대요.
저기 내려가는 데까지.
어? 저기, 어? 지하철 타도 되는데, 굳이 굳이!
왜 싫어? 나 그럼 절로 갈까?
아,
<laughs>
안 된다.
같이 가준다고 할 때 조용히 하고 가, 가세.
어쨌든, 어쨌든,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laughs>